안녕하세요. 미니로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에 그 저번 시간에 올렸던 거기에서 이거를 소개해드릴 건데 여기 여기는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이것도 지금 고장난 상태라서 고장나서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걸 올리고 싶지만 책상도 고장나서 책상은 부러졌어요. 다리가. 그래서 여기서 합니다. 자, 일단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얘는 물감, 포스터 물감 같은 건데 빨판으로, 빨판으로 있고요. 지금 거치가 상당히 낮은 상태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보이시잖아요. 정말 죄송하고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 여기는 천사점토도 아닌 아이클레이도 아닌 솜털점토 같아요. 만져보진 못했지만 촉감으로 알아요. <laughs> 솜털점토를 많이 만져본 결과 음, 쪽집게고요. 참 유치하죠? 쪽집게. 아따가. 이런 식으로 있고 <clears throat> 목소리가 영. 그리고 얘는, 얘는 이 칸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끼우는 거. 해서 토핑함으로 쓸 수 있어요. 여기 각각 다 이렇게 있어갖고. 그리고 접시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흘러내리는 건 못하지만 접시로도 쓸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얘네는 유리잔들 이렇게 돼 있고요. 불투명, 약간 투명적인 이렇게 돼 있고요. 짠! 이런 식으로 두 잔 있습니다. 저번에는 이거 진짜 없었는데 얘는 무슨 알라딘 나오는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뻥이고요. 이렇게 주전자, 이거 유리잔에 담는 주전자 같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있고요. 얘는 미역국 아니면 된장찌개 아니면 김치찌개 만드는 냄비 같아요. 냄비. 얘는 <clears throat> 뚜껑이 안 열려져서 아쉽지만 냄비, 그냥 냄비. 그냥 냄비. 얘는 냄비, 얘도 냄비, 얘도 냄비, 얘도 냄비지만 후라이팬. 아이고. 이런 식으로 있고요. 얘네 <clears throat> 이것들은 안 보이시죠? 국자 두 개, <clears throat> 아, 국자 두 개, 숟가락하고 칼하고 포크 이런 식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섯 가지, 총 다섯 가지고요. 진짜 유용하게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런 식으로 있는데 얘는 밀리오레, 아예 슬라이스나 밀리오레나 모르겠다. 초점이 잘 안 맞네요. 저 예쁜 것들만 이렇게 해놨거든요. 예쁜 것들. 얘는 사과인데 이상한 사과예요. 이것도 좀 <clears throat> 그런 거고. 네, 이렇게 소개를 다 마쳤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목소리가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일 선물로 준 그런 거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빠이.